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7장 16절에서 26절입니다. 7장 16절에서 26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여호수아가 아침 일찍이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그의 지파대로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유다 지파가 뽑혔고, 유다 족속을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세라 족속이 뽑혔고, 세라 족속의 각 남자를 나오게 하였더니 삽디가 뽑혔고, 삽디의 가족 각 남자를 나오게 하였더니 유다 지파 세라 증손이요 삽디의 손자요 갈미의 아들인 아간이 뽑혔더라. 그러므로 여호수아가 아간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청하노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영광을 돌려 그 앞에 자복하고 네가 행한 일을 내게 알게 하라. 그 일을 내게 숨기지 말라 하니, 아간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참으로 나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이러이러하게 행하였나이다. 내가 노력한 물건 중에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200세겔과 그 무게가 50세겔 되는 금덩이 하나를 보고 탐내어 가졌나이다. 보소서, 이제 그것들을 내 장막 가운데 땅속에 숨기었는데 은은 그 밑에 있나이다 하였더라. 이에 여호수아가 사자들을 보내매 그의 장막에 달려가 본즉 물건이 그의 장막 안에 숨겨져 있는데 은은 그 밑에 있는지라. 그들이 그것을 장막 가운데서 취하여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에게 가지고 오매 그것이 그것을 여호와 앞에 쏟아 놓으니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과 더불어 세라의 아들 아간을 잡고 그 은과 그 외투와 금덩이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딸들과 그의 소들과 그의 나귀들과 그의 양들과 그의 장막과 그에 속한 모든 것을 이끌어 아골 골짜기로 가서 여호수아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를 괴롭게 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오늘 너를 괴롭게 하시리라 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치고 물건들로 돌로 치고 불사르고 그 위에 돌무기들을 크게 쌓았더니 오늘까지 있더라. 여호와께서 그의 맹렬한 진노를 그치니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아골이라 부르더라. 아멘. <clears throat> 여호수아는 뒤늦게 엎드려서 하나님 왜 아이성에서 우리가 패배했습니까? 라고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얼굴을 묻고 일어나지 않고 낙담과 슬픔을 표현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 일어나라 말씀하시며 패배의 원인을 그에게 세세하게 알려주었습니다.
바로 아간이 범죄하여 탐욕스럽게 하나님께 속해야 될 물품과 버려야 될 물품을 자기 집으로 가져갔던 것이 문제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제 읽었던 본문, 또 그제 읽었던 본문 속에 7장에 우리가 꼭 기억했으면 하는 부분이 있어서 잠깐 돌아가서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여호수아가 하나님 앞에 3,000명을 데리고 아이성에 올라가야 한다는 부관들의 말을 듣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고 그 말들을 듣고 그대로 그냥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혈기에 따라, 분노에 따라, 가진 정보에 따라, 습관에 따라 하나님께 묻지 않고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 이 전쟁에서 하나님과의 임재를 통해 승리를 경험해야 된다는 것을 기억하였다면 여호수아는 하나님께 기도를 해야 했었습니다. 하나님께 묻지 않고 의사결정을 하는 것에 대한 패배의 원인을 이 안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구했습니다. 하나님, 올라가리까? 올라가서 적을 쳐야 하겠습니까? 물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내가 적을 네 손에 붙였다라고 말하며 블레셋 사람들을 칠 것을 하나님이 허락하시기도 했었습니다. 시편 141편에 다윗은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를 여기며 책망하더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이를 거절치 아니할지라 라고 얘기하며 의인이 나에게 조언을 할 때 내가 기꺼이 그 조언을 받아들이겠다라고 얘기하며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기도했던 장면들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MDB 목회자 석사 과정을 하면서 나이든 전도사로 교회에서 취직이 돼서 전도사 경험을 해야 졸업이 돼야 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밤마다 공원에 나가 하나님, 봉사하시는 교회를 좀 허락해 주세요. 계속 기도를 했습니다. 일단 전도사 뽑는 교회가 많이 없었고 또 나이든 전도사를 담임 목사하고 비슷한 나이대인 전도사를 뽑을 교회가 별로 없었습니다. 원서를 냈는데 어떤 교회에서 전화가 왔고 목사님이 통화를 하고 나서 전화를 끊고는 하나님, 전도사가 나이가 많아 안 되겠습니다 라고 기도를 그분이 하기 시작했는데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나이 많다고 뽑지 않으면 내가 뽑은 사람은 누가 훈련시키느냐 라고 얘기하는 마음을 주셔서 그분이 주께 순종하고 저를 전도사로 고용해서 필라델피아에서 MDB 하면서 전도사 경험을 했었습니다. 최선을 다해 감사한 마음으로 교회를 섬겼던 기억이 있는데 그렇게 하나님께 상식을 벗어나거나 내 생각을 벗어난 행동이 들어올 때 하나님 앞에 우리는 묻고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사람의 지혜를 따르고자 할 때 마음이 불편해지면 성령의 인도를 따라 마음의 평강을 선택하는, 생명을 선택하는 선택을 할 줄 알아야 합니다. 가족끼리 만날 때에도 하나님 며느리를 만나게 되는데 하나님 무엇을 얘기해야 될까요? 하나님 어떤 사람을 만나게 되는데 어떤 말을 해야 할까요? 주님 앞에 항상 우리는 묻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평상시에 말씀을 계속 묵상하는 사람이라면 정말 중요한 의사결정을 할 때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에게 확증을 해주신 경우가 있고, 또 조언을 통해 하나님께서 그 확증을 확증해 주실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책임을 지는 인생의 라이프 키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 부탁을 하고 또 조언을 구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도 묻고 서로 기도 부탁을 하며 성령 안에서 서로 지켜주는 일상의 기도 제목을 나누는 가운데 서로를 격려하며 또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확인해가는 공동체로 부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중요한 의사결정이 있을 때 답을 정해놓고 그것을 관철해 달라고 기도하는 것은 나이가 어릴 때 할 수 있는 얘기고, 신앙이 어릴 때 할 수 있는 얘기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이라면 하나님이 가라면 가고 내가 서라면 서겠습니다 라는 각오까지 하고 하나님의 뜻을 묻는 그런 인도하심을 우리가 구하면 좋겠습니다. 신약시대 때는 제비 뽑기를 하여서 맛디아를 선출하는데 제비 뽑기를 하곤 했었습니다. 그러나 성령 강림이 있으신 이후에는 공동체의 합의와 그리고 성령 하나님의 말씀의 임재를 통해 우리는 의사결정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공동체라면 공동체의 의사결정이 중요하고 하나님의 뜻을 또 개인적으로 결정하는 내 배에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마음의 평강이 있는지 마음의 기쁨이 있는지 그렇게 훈련하는 훈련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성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수아에 대한 얘기는 사실 어제 본문이었고 오늘 본문에서 아간에 관한 얘기가 나옵니다. 여리고성 전투가 끝나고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금과 은과 철은 하나님께 속해야 했기 때문에 그것을 수거하고 운반하는 가운데 아간의 범죄가 발생했습니다. 모두가 혼란스럽고 상황이 매우 용의주도하게 빠른 시간 가운데 아무도 보지 못하는 상황에 아간은 하나님에게 속할 금과 은을 훔쳤고 또 명품 옷을 하나 훔치게 되었습니다. 바빌로니아 스타일의 아름다운 외투를 훔쳤습니다. 은 200세겔, 금 50세겔 한 덩어리를 훔쳤습니다.
사실 이런 절도죄, 남의 것을 훔쳤을 때 모세가 전한 율법에 따르면 훔친 것이 살아있는 동물인 경우 그것이 아직 살아있으면 2배를 배상하라고 하였고, 죽어있으면 소를 훔쳤으면 5배, 양을 훔쳤으면 4배, 이렇게 2배에서 5배 사이에 해당하는 배상을 통해 남에게 끼친 피해를 배상했어야 했었습니다. 그리고 돈이 없으면 노예가 되어서 갚도록 하셨고, 그리고 설사 하나님의 것을 훔쳤다 하더라도 가만히 생각했는데 내가 하나님의 것을 건든 것 같아 라고 생각하면 제사장에 가서 얘기하고 제사장의 허락에 따라 20%에 해당하는 것만 배상하면 용서를 받을 수 있었던 것이 그 당시에 모세가 주었던 율법에 기록된 내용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옷 훔치고 금, 은 훔쳤는데 아간이 죽임을 당하고 온 가족이 죽임을 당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왜 아간은 이렇게 혹독하게 죄의 대가를 치러야 했을까? 7장 1절에 보면 아간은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갔다 되어 있습니다. 온전히 바쳤다는 단어가 히브리 말로 헤렘이란 동사인데, 헤렘, 하람, 무슨 의미냐면 하나님께 바쳐지다란 뜻도 있고, 또 하나님께 바쳐진 것은 반드시 진멸되어야 한다, 그리고 또 하나님께 속해야 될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나안 정복 전쟁은 그냥 일반 전쟁이 아니고 하렘 전쟁이었습니다. 하나님께 바쳐진 것은 그 소유물과 가축은 물론이고 가나안 족속도 반드시 예외 없이 멸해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죄를 상징하는 가나안 일곱 족속, 400년 동안 하나님께서 창세기 15장에 그들의 죄가 관영할 때까지 그들을 참으시고 이제 하나님의 땅에 속한 그 땅에서 범죄를 했던 자들을 하나님이 바꾸시고 그 땅의 거주민을 바꾸시는 심판 전쟁이 바로 가나안 전쟁이었습니다. 일곱 족속은 인류가 가지고 있는 죄악들을 상징하는 것이었고, 그러므로 그 죄를 멸해야 하는 것으로 가나안 사람들을 완전히 멸해야 하는 하렘 전쟁이 바로 가나안 전쟁이었습니다. 따라서 아간은 거기 속했던 어떤 전리품을 아끼거나 그것을 쟁여두거나 나의 행복을 위해서 가져가서는 안 된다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해 두셨습니다. 너희는 온전히 바치고 그 바친 것 중에 어떤 것이든 취하여 너희 이스라엘 진영으로 바치는 것이 되게 하여 고통을 당하지 않도록 바친 물건에 손대지 말라고 분명히 6장 18절에 얘기를 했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전리품을 가져가도 되는 전쟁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사무엘상 30장에 미디안과의 전쟁 직후 전리품의 절반은 직접 전쟁에 참여한 군인이 가져가고 또 후방 백성에게 2분의 1을 나누어 주게 하기도 했었습니다. 하나님이 특별히 하렘으로 지정하신 상황에서는 전리품을 각자의 몫으로 나누거나 공동체가 분배하는 것은 허락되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또 이렇게 전리품을 나눌 수 있는 전쟁은 구별해 두셨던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일반 전쟁에서 여자들 죽이지 못하게 하시고, 그리고 어린아이들을 죽이지 못하도록 했고, 문을 두드려서 내가 통과하게 허락해 달라라고 신사적으로 화친을 맺을 것을 신명기 20장에 얘기하십니다. 그런데 특별히 가나안 일곱 전쟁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강력하게 죄를 멸해야 되는 것으로 명령하셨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구약을 생각할 때 하나님은 좀 폭력적인 하나님이야, 그래서 구약을 읽기 싫어 라고 생각하는 것은 성경을 약간 오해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에 대해서는 끔찍하게 죄를 멸하게 하시지만 일반적인 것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상식적으로 율법을 통해 다뤄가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 3장 10절에 일곱 족속을 거명하며 너희가 요단강을 도하하면 반드시 이런 일곱 족속을 쫓아낼 것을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계심으로 너희가 확증하게 될 것이야, 그렇게 알아라 얘기했는데, 그것을 믿었던 여호수아는 자기들의 패배를 놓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엎드려서 통탄해하며 기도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인을 알려주자 오늘 본문의 16절에 나오는 것처럼 지파대로 나오고 족속대로 나오고 가족대로 나오고 남자대로 나오게 하셨습니다. 죄가 점점 좁혀져 오고 누가 문제를 일으켰는지 색출하는 작업이 단 하루 만에 이렇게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간이 죄를 범하였으므로 이스라엘 전체가 패배했습니다. 36명이 그 중에 죽임을 당했고 나머지 2963명은 쫓김을 당해서 아이성에서 도망 나왔습니다. 그들이 잃어버린 것은 단지 패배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과의 임재를 한 사람의 죄 때문에 잃어버렸던 것이었습니다.
아담의 죄가 전 인류에 영향을 미쳤던 것처럼 아간의 죄가 이스라엘 전체에게 영향을 미쳤고 7장 1절과 11절에 하나님이 아간의 죄를 지명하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자손들이 범죄하였다고 이스라엘 공동체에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죄가 이렇게 공동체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은 지금 신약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그 죄의 영향력은 지금도 계속 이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렘 전쟁의 동일한 죄악을 더 이상은 범치 않기를 바라셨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이 이 가나안 전쟁에서 내가 여호와의 군대 장관으로 그리스도 예수께서 여호수아를 만나시는 장면을 보여주실 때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희와 함께하고 내 임재가 너희에게 승리를 가져다 줄 것이야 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하셨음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죄를 범하고 말았습니다. 호세아 2장에 보면 그 죄악으로 망한 자가 그 사람만이 아니었다. 아간이 범했던 죄 때문에 죽었던 그 죄로 죽은 자들이 아간만이 아니었다는 얘기를 호세아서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간은 죽임을 당해서 아골 골짜기에 묻히게 되었습니다. 아골 골짜기는 죽음의 장소이고 불순종의 장소였습니다. 그곳에 그렇게 죽은 자들이 하나둘이 아니었다고 호세아서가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구약시대에는 한 사람의 범죄가 율법에 따라 엄중하게 심판받고 집단적 책임을 지는 그런 일들이 분명히 존재하고, 신약시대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분의 순종과 그분의 완전한 의에 덧입혀진 존재가 되므로 한 사람의 죄가 가족의 죽음까지 이어지는 일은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호세아서 2장 14, 15절에 불순종의 장소였던 아골 골짜기에 하나님의 소망의 회복의 문을 달아주겠다고 얘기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역사를 통해 이렇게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언약을 대항하는 죄를 계속 지었지만 하나님 때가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은 그 불순종의 장소에 은혜의 문을 달아주겠다고 하시게 되었던 것입니다. 언약을 깨뜨릴 때 혹독한 징계와 심판을 받을 현실, 그 아골 골짜기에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복음의 회복과 소망의 약속을 약속하셨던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의 개인의 삶에 또 교회 공동체에 적용을 해보면 아간과 같이 하나님의 명령을 위반했던 어떤 그 탐욕스러운 마음들을 제거하는 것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임재를 회복하는 중요한 문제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이사야 65장에 샤론 평야는 나를 찾는 내 백성이 양떼를 치는 목장이 될 것이고 아골 골짜기는 소들이 쉬는 곳이 될 것이다 라고 예언하셨습니다. 불순종했던 자들이 죽임을 당했던 곳이 이제 안식과 평강의 순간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회복하게 하실 것을 하나님이 예언적으로 말씀하셨고, 우리는 이렇게 어둠의 땅에서 이제 생명과 은혜를 나누는 땅에서 예배를 드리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얼마 전에 <clears throat> 지난주 시애틀의 어떤 교회에 전도사가 교회 공금 100만 불을 횡령했다는 기사가 났습니다. 그리고 서울의 어떤 한국의 어떤 교회는 담임 목사가 교회 헌금을 100만 불을 in my pocket 해서 지금 검찰에 고소당해서 조사 중에 있습니다. 예. 비단 이것은 목회자만의 문제가 아니라 사업을 하면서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강대상이 평신도에게는 일터의 현장일 것이고 거래의 현장일 것인데, 그곳에서 불법을 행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고자 하는 믿음의 삶을 신실하게 살아가는 성도가 분명히 존재하지만, 그렇지 않고 불법을 행하고 이익을 위해서 교회 공동체에 피해를 주고 교회 이름에 손상을 주는 일들은 얼마든지 지금도 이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고린도전서 5장 말씀에 아버지의 계모, 그러니까 자기의 계모, 아버지의 아내였던 계모와 성관계를 맺고 교회를 계속 다니며 엄청난 헌금을 해대니까 교회 공동체가 교회에 큰 영향을 미치는 이 부부에게 죄는 죄라고 지적하지 못하는 장면을 놓고 사도 바울이 너희에게 판단할 눈이 없느냐 얘기하시며 혹시 하나님의 그의 영혼은 구원할까 한다 얘기하며, 그러나 그를 공동체에서 내쫓으라 라고 얘기하는 것을 우리가 읽을 수 있습니다. 공동체에 죄가 있을 때 하나님은 그 죄를 분명히 다뤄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내가 지은 내 삶의 죄악들도 하나님은 회개함으로 우리의 혹시 탐욕스러운 죄악들로 인해 우리 마음이 죄됨이 있다면 하나님께 고백하고 그 죄를 도려내고 또 하나님께 회개하는 자리에 나아가야 될 것이고, 하나님이 예배의 주인이시고 영적 전쟁의 군대 장관으로 우리가 가나안 땅을 살아가며 이 땅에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 살아가면서 교회가 거룩을 경험해야 하므로 하나님께서는 나의 임재를 온전히 느끼며 신발을 벗고 나와 함께 임재를 느끼라고 초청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영적 전쟁을 통해 아이성과 같은 패배를 이제 물리치고 8장부터는 승리를 경험하는 장면이 계속 나옵니다. 공동체가 하나 되어 팀워크를 꾸리며 아이성을 정복하고 영적인 복원력과 회복력을 갖고 죄의 영향이 크지만 죄를 이기는 그리스도인으로 공동체가 회복할 것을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십니다. 그 은혜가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주어지고 기도의 은혜로 가운데 하나님 앞에 그런 기도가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